네. 오늘 189회 음악 감상회 악우회 고전 음악 감상회를 하겠습니다. 하기 전에 이제 오늘 그전부터 제가 초대한 우리 지인분 계시는데 오늘 오시기로 했습니다. 오셨는데 잠깐 인사하고 같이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사.
예? 저요? 그냥 갑자기.
<laughs> 아니 누군지 알아야 될 거예요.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구미에서 왔어요.
어,
네, 이름은 손다감이고 이제 여기 권준정 이제 원장님을, 예, 원장님을 안 지가 한 꽤 됐는 것 같은데 한 6, 7년 전에 알았는데 여기를 계속 얘기했는데 제가 갑자기 일이 생겨서 한 번도 못 왔어요.
회장님.
그러니까 좀 그 성의를 생각해서 와야 되는데 못 왔던 게 좀 죄인 되는 마음으로 그 갚는 마음으로 왔어요.
음, 음, 음.
사실은 너무 늦게 와서 죄송해요.
고맙습니다.
하여튼 좋은, 개인적으로 저는 이런 베토벤이나 아니면 모차르트 이런 데를 직접 20대에 너무 궁금해가지고 봐 이런데 직접 가서 이 현장에 갔었거든요.
아,
그래서 마침 이걸, 예, 이런 데도 갔다
여기도 갔다 오셨답니다.
아,
오고 그래서 더 와닿는 시간이 기대됩니다. 하여튼 오늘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시면서도 <clears throat> 같이 친구분도 같이 오셔서
예, 아,
아,
반갑습니다.
맞다. 아, 맞다. 친구.
아니요, 저는 같이 따라온 친구입니다.
아, 그리고
네.
<laughs> 그래서 진행하십시오.
<laughs>
이제 음악회이기 때문에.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오늘은 우리 서영주 선생님께서 슈만의 마지막 후반기 음악에 관해서 해설해 주시겠습니다. 네.
피크입니다. 피크.
선생님, 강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교수. 우리나라의 아버지 피크.
예, 오늘 189회 감상에 많이 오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그 공모는 저는 예, 프린트 해가지고 왔는데 이게 해올 줄 알았는데 왜 잘못돼가지고 일단 회장님이 요거를 찍어가지고 카톡으로 보내고 이래 하신 것 같은데, 오늘 제목은 슈만 말년의 생애와 음악이라는 제목으로 슈만은 우리가 잘 알고 있죠. 잘 알고 있고. 자, 여기 보시면은 그 서양에 우리 흔히 볼 수 있는 이 공동묘지가 나옵니다. 예, 이거 여러분들 가보셨어요? 그리고 옆에는 어디서 뭐 꼭 안 가봐도 책이나 이런 데서 한번 본 적이 기억이 나실 겁니다. 예.
예, 이것은 이 보은에 있는 그 보은역에서 얼마 안 돼요. 보은중앙역에서 불과 한 3, 400, 한 2, 300m 거리에 있는 보은 시민 그 공원묘지입니다. 공원묘지에 이거는 이 조각상은 요 앞에 무덤이 있고, 이 슈만과 클라라의 무덤이 되겠습니다. 슈만은
56년,
1856년에 세상을 떠났고, 그러고 나서 40년 후에 사랑하는 클라라가 1896년에 세상을 떠나서 남편의
46년, 96년, 97년,
진짜?
묘지에 합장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 보은의 이 묘지에서 잠들고 있어요.
97년.
슈만의 부분적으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데, 슈만은 1810년에 그 동독의 현재로 말하면 동독의 작센주에 있는 츠비카우라는 조그만 도시에서 태어났습니다. 자기 아버지가 그 서적상, 서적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어머니는 외과 의사의 딸이고 상당히 교양이 풍부한 그런 여성이었고, 그래서 슈만은 어릴 때 그 문학적 감성이 굉장히 풍부했어요. 그래서 아주 문학적 상상력 이런 게 아주 남달랐고, 이래서 부모들은 이 슈만을 그래도 예술 쪽으로 생각하지 않고 그 반대되는 그 법률을 공부를 시켜야 되겠다 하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나이가 들면서 슈만은 점점 그 피아노라는 악기에 아주 매료되고 또 이 작곡까지 하게 되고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슈만은 그 한때는 그 라이프치히 대학의 그 법대 법률 공부를 잠시 하기도 했고, 그리고 19살 때는 하이델베르크의 대학교에 또 그 법률을 공부도 하기도 했지만은 자기의 갈 길이 음악이라는 걸 알고 결국은 이제 피아노로 바꾸었고, 피아노를 하다 보니까 결국은 이제 가르쳐줄 그 스승이 필요했죠. 레슨 받을 스승이 필요했는데, 그분이 그 라이프치히의 유명한 그 음악원의 비크라는 그 피아노과 교수입니다. 이 비크가 바로 이 클라라의 아버지, 결국은 이 장인 될 사람한테 이 피아노 공부를 배우는 거죠. 그래서 슈만이 그 클라라 그 가족과 첫 상봉한 게 19살 때 되던 1829년, 예, 1828년입니다. 그래서 이 1828년부터 1844년까지를 슈만의 제1기 작곡 1기 라이프치히 시대가 되겠고요. 그리고 그 이후로 1844년에서 1850년까지 6년이 이 드레스덴 시대가 되겠습니다. 그러다가 그 드레스덴 시대까지는 슈만이 특별한 그 수입원이 없었어요. 없었고 주로 뭐 작품을 출판해서 이제 거기 소득이 있고 뭐 등등 그러다가 이래 안 되겠다. 이래서 1850년에 그 뒤셀도르프 이제 완전히 그 동쪽에서 서쪽으로 와서 뒤셀도르프에 그 쉽게 말하면 이제 대구 시립교향악단에 해당되는 뒤셀도르프 시립 관현악단과 합창단의 그 상임 지휘자가 되어서 뒤셀도르프로 왔습니다. 그게 1850년에서 1854년까지 그렇게 길지 않았는 그런 시절이었고, 이때는 월급이 나왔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조금 나았는 그런 시대. 그렇게 슈만은 이렇게 크게 라이프치히 시대, 그리고 드레스덴 시대, 그리고 뒤셀도르프 시대 이렇게 3기로 나눕니다. 그래서 오늘 음악은 주로 이 뒤셀도르프 시대 말년에 그 작곡했던 작품 6곡을 우리가 듣도록 하겠는데, 그러면은 그 말년에 그 생애는 뭐 결국 이분이 그 젊었을 때도 조금 정신적인 그런 왔다 갔다 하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그 아주 예리한 그 클라라의 아버지 피크가 이 청년이 그 피아노 그 재능은 있는데, 뭐 자기 집안이 좀 그렇고 또 이 사람이 과연 우리 딸을 먹여 살릴 수 있을까 하는 이러한 걱정 이런 게 있었는데, 그 사이에 결국은 이 슈만과 클라라가 또 슈만과 클라라는 슈만이 1810년, 클라라가
19년.
1818년입니까?
19년.
네, 19년이죠. 그러니까 19살의 차이가 나는데, 처음 봤을 때야 조그만 뭐 초등학생인데 이제 세월이 가니까 점점 이제 처녀의 모습이 되고, 클라라도 상당히 저 아버지를 닮아서 피아노를 아주 잘 쳤어요. 그래서 뭐 슈만도 피아노를 쳤으니까 서로 교감이 되고 서로가 이제 좋아하는 그런 상황이 됐고, 그래서 결혼을 하기로 결심을 했는데 피크 교수가 극구 반대하는 바람에 소송까지 가는 이런 잘 아시는 이야기고, 그래서 1840년 슈만이 30살, 그리고 클라라가 21살 되는 1840년에 결혼을 합니다. 그래서 결혼하기 전까지는 슈만은 주로 피아노곡만 쭉 작곡을 작품 24까지 계속 피아노곡만 했어요. 작품 1이 그 아베크 변주곡이라고 그거로부터 시작해서 아주 주옥 같은 슈만의 피아노곡의 대부분이 이 결혼하기 전에 작곡이 됐고, 결혼하던 1840년, 41년 이때는 슈만이 클라라에 대한 어떤 사랑을 노래로서 표현을 하면서 결국은 가곡의 해가 되어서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아시는 시인의 사랑, 슈만 가곡의 최고 걸작인 시인의 사랑을 비롯해서 여인의 사랑과 생애, 그리고 리드 클라이시 등 많은 주옥 같은 독일 낭만파 가곡의 아주 멋진 작품들이 이 당시에 이제 쏟아져 나왔죠. 그리고 그 이후로 또 이 교향곡의 해, 그리고 실내악의 해, 이래서 교향곡, 실내악 이런 것들이 쏟아짐으로써 이 1844년 라이프치히 시대가 끝날 즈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슈만의 잘 알고 또 많이 애청하고 또 그 연주에서도 많이 연주되는 곡의 대부분이 이 라이프치히 시대 때 작곡됐다. 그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그 뒤셀도르프 시대로 가서 1850년에 왔는데 그때부터는 조금 더 정신 상태가 오락가락할 때가 많았어요.
마이너 이시 마이너 이렇게 하면 안 이
그래서 정신 상태가 바를 때는 작곡을 하고 또 정신 상태가 안 좋으면은 작곡을 포기하고 그랬었고, 이런 와중에서 또 이 슈만보다는 클라라한테는 근 40년간의 그 친구라 할까 애인이라 할까 이런 젊은 요하네스 브람스가 이 뒤셀도르프 9월 30일 날 1853년 9월 30일 날 그 뒤셀도르프의 슈만 부부의 집에 가게 됩니다.
이거 아주 역사적인 사건이고, 독일 낭만 음악을 <clears throat> 이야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아주 크나큰 사건이 1853년 9월 30일이에요. 근데 슈만이 그 본에, 뒤셀도르프에 있는 그 라인강에 투신한 게 그 이듬해 그 2월 말이었거든. 그러니까 불과 한 6개월만 브람스가 슈만을 늦게 찾았더라면은 브람스와 슈만의 관계는 거의 만날 수 없는 상황이고, 그렇게 됐더라면 브람스 음악에 절대적인 영향력을 미쳤던 클라라와의 관계가 어떻게 됐을까? 이렇게 생각하면은 참 브람스가 타이밍이 좋게 슈만이 정신병원에 입원하기 6개월도 채 안 되는 1853년 갓 20살 되는 그런 젊은 브람스가 클라라 집을 방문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 달간 있었어요. 한 달간 있는데 여러 가지 그 경험을 많이 했죠. 그때 그 아는 벌써 여섯 명이나 있었고, 그리고 막내 그가 그 클라라가 임신 중이었고, 이런 상황이었는데, 그 아주 컨디션이 좋을 때는 뭐 브람스가 브람스 손을 잡고 아주 산책도 하고 여러 대화도 하고 이랬지만은 또 아주 나쁘면은 또 집안에 아주 난리가 나고, 부부 싸움이 나고 이래서 브람스는 많은 갈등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 달간 있다가 이제 이 뒤셀도르프를 떠나게 되는데, 그러니까 그 이듬해 1854년 2월에 정신 발작으로 결국 라인강에 2월 26일이죠. 라인강에 투신을 하게 되고 한 일주일 있다가 3월 초에 본에 있는 엔데니 이 정신요양원에 입원을 하게 됩니다. 엔데니 사진 좀 보여주실랍니까?
여기입니까?
예. 예, 여기입니다. 여기 이제 엔데니 2층이고, 이 덧문이 아주 그 초록색으로 예쁘게 돼 있고, 이 당시에는 정신요양원, 정신병원으로 돼 있는데 지금은 슈만 뮤지엄입니다. 슈만 하우제라 그러기도 하고 슈만 뮤지엄으로 해서 슈만의 박물관으로 이렇게 사용하고 있어요. 이어 들어가서 한 2년 반 정도, 2년 반 동안 투병을 했고, 그 2년 반 동안에 뭐 클라라가 한 몇 번, 왜냐하면 의사들이 그 환자에 대해서 아주 그 방문을 극히 아주 제한하고 이렇기 때문에 이 병원에 들락날락 하는 사람 중에서는 그래도 브람스가 젊은 브람스가 많이 들락날락 했어요.
주성이 수만이 많이
그래서 브람스는 그러면 어떤 일을 했느냐? 브람스도 아주 젊은 그 작곡가인데 자기도 할 일이 많은데도 결국은 애가 여섯 명이고 남편은 정신병원에 입원해 있고, 그리고 생계도 아주 막막했으니까 클라라는 그 피아노 연주 여행을 떠나게 되죠.
13년 동안에 6명 낳았어. 내가
그러니까 집에 애들이 남아있다고.
그래요.
그 애들을 누가 돌보느냐면 물론 파출부가 돌보겠지만은 브람스가
음,
이 뒤셀도르프 슈만 집 인근에 하숙을 해서 그 매일같이 이 애들하고 놀아주고, 이렇게 브람스가 한 일은 바로 첫째가 바로 그런 일이고, 두 번째는 슈만이 입원해 있는 앤토니 정신병원에 가서 또 면회를 하고 근황을 살피고, 그런 일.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멀리 연주 여행을 하기 위해서 떠나간 클라라한테 편지를 쓰는 일. 이런 일을 주로 했는데, 그게 1853년에 54년부터 시작된 거죠. 53년부터 시작해서 42년간 약 현재로서는 한 800여 통의 그 편지가 슈만, 클라라와 브람스 사이의 편지가 남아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런 그 편지 속에서는 여러 가지 그 사연이 많고 참 읽어보면 눈물겨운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거 복수 번역하면 좋겠네.
앤테니 정신병원에 한 2년 반 있다가 결국은 1856년 7월 29일 날 오후 4시에 임종을 하고, 그리고 그 이틀 뒤인 3일장입니다.
아,
7월 31일 날 본의 실이 아까 처음에 보셨던 그 화면, 거기에서 매장을 했는데, 그때 매장할 때는 그 많은 사람이 오지 않았고, 젊은 브람스, 그리고 그 당시 독일 바이올린계의 선구적인 역할을 했던 브람스보다는 한 몇 살 많아요. 요하임, 바이올리니스트 요하임, 그리고 하여튼 몇몇 그 슈만의 가까운 지인들이 그렇게 찾아서 장례를 치르는, 그런 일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때 이제 슈만이 죽을 때에 남긴 그 마지막 말이 meine, 나의, 그리고 ich kenne, 나는 안다. 나의 하는 말은 결국 나의 클라라, 나는 너를 알고 있다 하는 이 말을 meine ich kenne 라는 요 짧은 마지막 말을 남기고 결국은 운명을 했습니다.
Finally,
그리고 아까도 이야기했다시피 1호부터 40년을 클라라는 더 살다가 1896년에 남편하고 같이 합장이 됐고, 브람스는 그 이듬해 딱 1년이 채 안 되는 그 이듬해 5월 초에 브람스는 세상을
7년
세상을 떠났죠. 그렇게 독일의 낭만 음악을 이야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그런 대표적인 세 사람의 히스토리가 이렇게 짧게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64년
그러면은 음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주로 말년의 음악인데, 우선 요거는
이때 보면 46년 시즌
지금 클라리넷 그리고 이쪽 비올라입니다. 그리고 피아노, 이런 삼중주로 되어 있는 동화 이야기 하는 요 곡이 네 곡으로 되어 있는데, 세 번째 곡만 듣도록 하겠습니다.
말 중심이잖아.
아까 했죠.
중심이.
7분
바이올린 중심이. 저럴 때는 어디 중심이야? 피아노 중심이.
7분 3초 했습니다.
3년이 똑같이.
예, 황제.
예.
그거 아니었어요.
예, 요게.